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응, 목말라. 어? 물! 꿀꺽. 응. 캬, 좋다. 헤헤. 뭐야? 고마워. 목이 너무 말랐었어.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고 무서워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었어. 알렌은 여기가 어디고 왜 여기 있는지 알아? 꿈? 그래? 그렇구나. 내가 살던 있던 곳이랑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 있지? 릭이 없어. 꿈에선 늘 손잡고 있었는데 혼자서는 무서워, 릭. 알렌, 맞아. 혼자가 아니야. 여긴 꿈이니까 깨어나면 원래대로 오겠지. 그럼 같이 놀자. 꿈에서 다른 아이랑 노는 건 처음이야. 뒤에 있는 간판, 난 어려워서 못 읽지만 알렌 읽을 수 있지? 뭔가 수수께끼 같아. 매우 재밌어 보여. 아, 달리기는 하지 마. 나 달리기 느리거든. 혼자 두지 마. 알았지? 졸졸 쫓아오게 되는다. 야야. 읽을래 간판? 두 갈래의 길은 매우 닮았다. 하지만 길 건너편은 조금 다르다. 어디가 틀려? 숫자로 알려줘. 일, 이, 삼, 사, 오, 육. 불렀어? 읽었어? 알려줘. 알게 되면 불러줘. 잠깐 타임은 안 돼. 와, 전부 읽었구나. 대단하다. 난 공부를 싫어하니까 공부 시간에 몰래 빠져나가서 선생님한테 자주 혼나. 아, 그래도 시계는 읽을 수 있어. 대단하지? 그래. 음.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데 이 세 칸하고 이, 이 세 칸이 아마 그 번호일 거예요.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여기가 오, 저기가 육일 텐데 뭐가 다른 건지 이제 찾아봅시다. 어, 일단 잠깐 하나씩 기억을 해야겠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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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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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저거 맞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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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저것도 맞고 지름길로 간판 작은 거, 큰 거, 버섯, 버섯. 잠깐, 버섯이 하나 큰 거 아니었나? 아니었구나. 미안. 그리고 저기 나무 위에가 이 잘려있는 게 약간 어색하긴 한데 원래 그런 건지 아니면 틀린 건지 봅시다. 음, 원래 그렇군. 저거랑 저거랑 빨래. 와, 빨래 틀려. 빨래! 빨래! 빨래 두 개 널려있어. 잠깐.
일, 일하고 잠깐만. 버섯, 버섯, 버섯. 버섯, 버섯, 버섯. 버섯이 떨어져 있었나? 아, 떨어져 있었구나. 저렇게 있었고, 틀린 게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네, 틀린 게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 일. 작은 수부터야. 어? 이게 뭔데? 틀린 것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땡. 뭐라 했었지? 아, 어디가 틀려? 그래, 일이 맞, 이게 일이 틀리잖아. 빨래가 틀리잖아. 여기부터 일, 이, 삼 아니야? 일, 이, 삼, 사, 오, 육. 빨래가 틀리잖아. 근데 왜 아니야? 하... 이건가? 땡. 왜 아니지? 틀린 것만 찾으라고 했었는데. 헐. Game over. 아니, 얘가 이상한데? 어디가 틀리는지 말해달라며. 그럼 일 번이 틀린 거잖아요, 지금. 지금 이 위치, 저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위치로 보면 그런데 일, 이, 삼, 사, 오, 육 순서도 이렇게 딱딱딱 딱딱딱 틀린 게 하나가 아닌가? 그런가? 아닌데? 다른 거 다 맞는데? 다 맞지 않나? 다 맞지 않아요? 지금 다들 조용히 보고 있으셔서 저 혼자 찾고 있는데 저는 보기 없거든요. 삼 번 버섯색이 달라요?
팬님, 굿잡. 그러네. 야, 저걸 찾았어. 와, 이야, 이열. 일, 삼이 틀렸네, 그러면. 일, 삼. 다른 건 뭐 틀린 거 없겠지? 어, 다른 건 뭐 틀린 게 없는 것 같은데? 일, 삼으로 가보자. 작은 숫자부터 일, 삼. 땡! 이런. 또 틀린 게 있나 보네요. 아, 뭐가 틀렸지? 뭐가 틀렸을까? 뭐가 틀렸을까? 어, 캡처를 해두고 싶다. 캡처. 음. 자, 음. 위치님 어서오세요. 틀린 게 없는데? 캡처를 해서 봐도, 아, 딱히 틀린 게 보이질 않아요. <clears throat> 뭐가 틀렸지? 어, 음, 일단 이게 틀린 건 맞고, 이것도 틀린 거 맞고, 그럼 남은 건 이, 사, 오, 육인데, 어, 틀린 점이 발견되질 않아요. 똑같은 거 같은데. 아! 이거 틀린다, 이거. 이거 모양이 약간 좀 틀린데? 이, 이, 여기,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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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종이가, 요 종이가 약간 위로 서 있어.
미세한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 그럼 일, 삼, 육? 일, 일, 삼, 육? 정답! 이거 줄게. 종이 쪼가리를 입수했다. 잠시만요. 여기는 숲속인가? 돌아가자. 난 괜찮지만 그 아이는 어두운 곳을 무서워하니까. 또 기분 나쁘다는 말을 듣게 될까? 그 마녀는 그 아이를 괴롭히고 있는 걸까? 나쁜 마녀는 없애버려야 돼. 세이브. 종이 쪼가리를 사까지 모았네요. 비슷한데 보면 잘 보면 다르네. 사람은 정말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어. 이상, 아, 그런데 넌 완전히 똑같네. 어찌, 아, 어째서? 이상해. 나? 돌아가 볼까? 어? 초코 초코나라. 릭, 없네. 릭은 있지. 내가 외로울 때면 항상 재밌는 얘기를 해줘. 내가 겪어본 적 없는 일들을 이것저것 다 알려준다. 근데 말이야, 늘 조금 슬퍼 보여. 얘기하고 있을 때만큼은 즐거워 보이는데 어째서일까? 알렌한테는 소중한 사람이 있어? 음... 글쎄라. 음... 어... 모르겠어. 아, 알렌은 기억이 안 난댔지? 미안해. 슬퍼지는 얘기를 해버렸어. 뭔가 찾고 있나? 어? 너하곤 처음 보는군. Hello, 앨리스. 내 이름은 레티야. 앨리스가 아니야. 아니, 넌 앨리스야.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뭐 지금은 넘어가고 찾고 있는 게 이건가? 헐. 릭! 꽤 맛있어 보이길래 이제 먹어치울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역시 완전히 익숙해진 다음이었겠지? 게다가 두 개나 있다니. 원, 투 라고 하나? 그럼 할 일은 했으니까 말이야. 또 꿈에서 만나자고. 어? 사라졌다. 릭 괜찮은 거겠지? 손잡고 있을 테니까. 헐. 뭔가 움직이고 있다.
죽는다. 엑스엑스 조각을 입수했다. 딴 체론 드로트하고 엑스엑스 조각이 뭘까? 집안에도 빼빼로가 꽂혀있다. 달콤해져라. 가져간다. 세 개의 열쇠를 얻었다. 이 집 우리 집이랑 비슷하지만 전부 간식으로 만들어져 있구나. 꿈만 같아. 나중에 조금 먹어봐도 될까? 선생님 잊었어. 어? 열쇠 움직이지 마. 달아. 달고 달아. 아파 아파. 배고프다. 요, 이거 열, 초콜릿 만들어진 모양이다. 뭘 해야 되는 거지? 글씨가 달라졌어요. 어, 영어를 아시는 분들은 이거 해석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어? 왜 돌아온 거야? 어? 언제나 네가 수-, 모르는 숲속 깊은 곳에 두고 가는데 여기 있어봤자 난 너를 소중히 대하지 않을 거고 상처는 늘어날 뿐이야. 그런데도 왜 돌아온 거야? 이런 거 싫어, 릭. 또 그 이름이니? 릭, 릭. 넌 늘 누구랑 얘기, 누구랑 얘기를 하는 거니? 여기엔 나와 남편과 너밖에 없는데 기분 나빠. 있어. 분명히 있어. 어째서? 어째서? 죄송해요. 하지만 죄송해요. 죄송. 나쁜 마녀놈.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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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레티는 내가 지킬 거야. 이게? 어! 몸을 부딪힌다. 레티 앞을 막는다. 어, 어떡하지? 어, 선택지야. 부딪혀! 어, 어, 엄마. 어. 종이 쪼가리 입수했다. 배가 고파. 집이나 양복이 달콤한 간식이 되었으면 좋을 텐데. 그렇게 되면 가족들 모두 밥을 먹을 수 있어. 아, 하지만 초콜릿은 금방 녹아버려. 안 되겠다. 전부 타버렸어. 내가 전부 떠안으면 그 아이는 항상 웃고 있습니다. 저는 그 아이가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왜 태어난 걸까요? 선생님은 침대도 두 개, 옷도 두 벌을 챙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괜찮은 걸까요? 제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걸까요? 선생님, 아이는 그이, 저, 누구인 건가요? 마지막 글자가 번져 있어 읽을 수 없다. 어, 돌아왔어. 만약에 그걸 막는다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궁금!
이렇게 넘기고 막아봐. 사망이었군요. 그래, 현명한 판단이었어. 음. 사람은 마음을 몰래 보지 마라. 일단 지금 제가 세 개의 열쇠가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야. 오, 돌아오셨습니까? 왜 울고 있는 건가요? 하나의 세계당 하나씩입니까? 귀찮네요. 뭐 하나를 회수했으니 줬다고 치죠. 세계에서 입수한 것도 여기서 회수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알아서 사라지겠지만 앨리스가 지금 당장이라도 무너질 것 같으니 이 종이 쪼가리는 정리해둘게요. 여기 자주색 수첩을 입수했다. 그럼 다음 세계로 문을 열어두죠. 으차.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저 고양이 또 있어. 아, 세계 룰은 말이야. 그 녀석이 맘대로 만든 거야. 난 그런 건 안 만들어. 하지만 그 녀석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거나 뭐라거나 하더니 맘대로 룰을 만들었다고. 하, 하지만 역시 우린 룰에 따를 수밖에 없어. 그렇지 않으면 벌을 받으니까. 뭐? 가끔씩은 이런 얘기해도 좋잖아? 어느 쪽이 평범한 건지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꽤 슬퍼 보이는군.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녀석에게 대한 걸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정말 질리지 않는구나. 어이쿠, 그런 것도 전부 잊어버렸나? 전부 알고 있지? 내가 뺏었으니까. 물론 돌려주지 않을 거라고 말했지만. 정말로 네 안은 텅 비어 있어? 하나 정도 뭔가 있을 거 아니야? 있을지도. 해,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어이쿠, 시간이 다 됐군. 그럼 짠해. 그런 느낌이죠? 차례대로. 아, 곰인형이네. 뭔가 약간 잔혹스러운 느낌도 드네요. 귀여움에 상반되는? 고양이. 아, 앨리스. 놀자. 응? 그럼 벽장 열어줄래? 이제 하나하나의 세계를 들어가는 것 같네요. 여기는 일단 이 여자애의 기억 속인 것 같아요. 조사를 해봅시다. 또 영어네요. What, what are 레이보이.
<laughs> 네. 각자 읽읍시다. 음. 나이스. 곰인형 움직일 것 같은데. 곰인형도 다 조사를 해봐야 돼. 다 조사를 해봐야 돼. 꼼꼼히. 없어. <laughs> I can speak English. 좋은 냄새가 난다. 읽어온다. 첫 번째 것. 편지 고마워. 어머니는 괜찮으시니? 너도 무리하지 않도록 하렴. 곤란한 일이 있을 땐 어른에게 부탁하면 돼. 어머니껜 신세를 졌으니까 될 수 있으면 또 인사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구나. 아직 칸이 남아있으니까 이번에도 수수께끼 하나를 줄게. 이번엔 저번보다 어려울 거야. 풀 수 있으려나? 하늘은 두 시, 도너츠는 세 시. 그럼 지금은 몇 시? 그럼 어머니께 안부 전해드리렴. 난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야. 저번에 수수께끼 다 맞췄어. 대단하구나. 지금은 두 글자니까 두 시. 또 정답을 맞춰버렸네. 난 풀지 못했어. 돌머리인지도 모르겠네. 요즘 좋지 않은 뉴스를 많이 들어. 너도 밖에 나갈 땐 조심해. 계절이 바뀌고 추워졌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 그럼 또 수수께끼를 내줄게. 서 있을 땐 낮아진다. 하지만 앉아있으면 높아진다. 이건 뭘까요? 그럼 몸 조심하렴. 이제 세 번째 나오겠죠?